아, 어제 공격을 많이 받아서 새벽에 나왔는데, 아, 정말 얘네들이 화가 많이 났겠죠. 작업을 해가지고 자기들 당선이라고 확실시하고 있었는데 졌으니까 저한테 그냥 다 완전 난리가 나가지고 전기로 튀겨 죽이려고 했는가. 백팔십이 넘었잖아요, 어제. 그 저기가 재보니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예, 한다는 거는 도대체 이제 이해가 안 되고, 그게 뭐 이 세상의 운명이 바뀌어지는, 예, 그런 역사의 시간이니까 우리 국민분들이 함께해서 다 승리하신 거고, 이 사람을 자기들은 보복한다 하잖아요. 보복하는 게 그렇게 해서 어? 뭐 그 혈압이 상승되면은 이 별짓을 다 해요. 사람이 자기가 어 이제 혈압을 올렸을 때 얘네들이 피가 타잖아요. 피를 태웠잖아. 얘네들이 피를 태워서 어 혈압이 올라가게 하면은 그 사람의 이제 폭력성이나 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것이 어, 내면에 있는 것이 외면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어제 저한테 완전 사고나게 해서 이제 어? 옥에 보내든지 어, 뭐 사고가 나, 나게 하든지 그런 걸로 보복하는 거예요, 이 새끼들은. 그래서 너무 이제 자기들이 당선이라고 확실시 했는데 안 되니까 그걸 다 알려준 자가 또 저니까, 예, 어제 제가 어, 뭐 영상 찍어놨지만 저는 영상을 그대로, 예, 남겨놓겠습니다. 제가 지금 올릴까 말까 하다가 역사에 남는 일이라, 예, 제가 어제 방에서 어, 있었던 일도 그렇고 모든 것을 어, 제가 다 남겨놓으려고 그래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고, 어, 대통령님까지도 이제 자기들이 다 작업해서 그렇게 보내놓고 옥에 보내놓고, 또한 이번에도 자기들이 이번 정권을 연결하지 못하면, 당선되지 못하면, 연결되지 못하면, 음, 자기들이, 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는다는 걸 지들도 알겠죠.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예, 많은 사람들이 같이 했는데 국민분들이 원하는 거는 또 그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원하는 건, 예, 제가 모든 짐을, 예, 다 진다 해서 지긴 졌는데 너무너무 저도 고통스럽고 해서, 예, 그래서, 예, 피해서 나왔어요. 예, 나왔는데 거기가 적합하지가 않고 다른 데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서 어디로 이동해야 될지, 예, 제가 기도 좀 해보고 다른 데로 이동하려고 그래요. 예.
음, 저 위에서 도와주신 분들 진짜 감사하고, 부방대 대원들이 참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그 우리 부방대원들 어, 세계에 나가서 많은 일을, 예, 필요한 인재들을 다 쓸 수 있도록, 예, 예, 부탁드리고요. 우리 국민분들 모두 열망하시는 게 평화 아닙니까? 평화. 예, 평화죠. 저기도 건물 지금 새로 짓고 올라가는데, 우리가 계속 사람들이 성장하기를 원하는 거지, 마귀는 사람을 누르는 거예요. 안 되게끔 누르고, 예, 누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세워주잖아요. 저렇게 새 건물이 올라가는 것처럼. 예, 하나님 아버지는 세워주신다고. 예, 그 자들은 우리들을 밟고 노예를 삼으려고 해서 기초수급자를 참 많이 만들어 놨지요. 나라도 어려운데 세금도 계속 나가야 되고, 예. 우리가 이런 일이 다시는 이제 역사가 바뀌어졌으니까 하나님이 승리했고, 하나님이 승리하셨고, 국민이 승리했습니다. 예. 기도하시는 분이 많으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고요. 예. 함께 해주셔서 가능했고, 또한 호국불교, 예. 불교에서 많은 우리, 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또 승리했고, 천주교에 계신 분들, 예. 그 많은 신부님과 수녀님과 그 밑에 있는 신도들이 또 함께 해주셔서 승리한 거고, 일반 또 국민분들께서, 예, 모두 다 열망해서 함께 하셔서, 예, 승리한 겁니다. 예. 제가 언제까지 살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어, 제가 언제까지 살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제가 살아 있을 때까지는, 예, 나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제가, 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제가, 어, 좋은 일, 발전해 나가는 일, 성장해 나가는 일, 잘못된 것을, 어, 저들한테 이렇게, 음, 테러를 당해도, 예, 저는 할 말은 하고, 국민분들이 말하지 못하는 거, 예, 국민분들의 대답을 들어주지 못하는 그 고충을, 예, 제가 또 유튜브에 남겨놓을 거고요. 예. 자녀들이, 아이들이 미래를 위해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는 우리 어른들이, 예, 길을 열어줘야 된다는 거. 예. 저도 자녀가 아들이 제가 셋이라고 했죠. 예. 예. 음, 아들이 셋인데 뭐 제가 원치 않는 음, 결혼을 예, 또 하게 돼서 음, 얼마 키우지도 못하고 일곱 살 때 제가 어, 아이하고 헤어져서 예, 크고 나서 제가 한 번, 한 번인가 봤어요. 아, 한 번. <laughs> 큰 놈이 지금 호적에 있는 아이는 이천 년생인데 둘째 아이는 지금 몇 살인가 정확하지도 모르겠네. 예. 그렇게 하면서 혼자 있게 하면서 이제 많은 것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셔서 이때를 위하여서 음, 그렇게 훈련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른 걱정은 안 하고 애들이 뭐 잘, 잘 컸고 잘 됐고, 음, 많은 국민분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이게 다 어, 고생하신 것이 다른 게 아니죠. 예. 앞으로 이제 오월이나 유월달 되면은 예, 그때서부터 예, 좀 정리들이 많이 될 거예요. 예, 아직은 예, 준비 단계고 해서 음, 건강을 먼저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국민분들이. 예, 저같이 이 테러 같은 걸 많이 당해도 보이지 않는 거로 하잖아요. 테러를 많이 당해도 이걸 어, 자기들이 그걸 어, 케어를 할 줄 아셔야 돼요. 혈압이 올라가게끔 하고 피가 타면은 예, 병이 와가지고 이제 몸이 건강, 건강을 잃으면 안 돼요. 예. 피를 태우니까 피가 다시 생성되는 거, 예. 그런 거를 찾아서 많이 드셔야 되고, 예, 지금 저 건물 뒤쪽에 보면 저 한약방, 한약거리예요. 한약거리인데, 음, 그런 데에서 자기들이 약재상에서 물어봐서 뭐해서 그래서 드세요 하면은, 예, 그거 다 팝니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어, 병원에 가서 뭐, 어? 무슨 약만 드시려고 해서는 치료가 안 돼요. 예, 자기 자신들이 집에서 직접, 예, 끓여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어, 부득이하게 심하게 아플 때는 건강검진을 하셔서 하는 게 좋고, 이 지금 원리는 일단은 많은 분들이 피를 태운다는 거, 예, 피가 썩는다는 거, 그렇게 되면 질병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뭐 쑥 같은 거, 어, 피가 다시 생성되는 거 있죠. 예, 그런 것이 좋다는 얘기예요. 예, 미역국 같은 것도 좀 자주 드시고, 대변이 지금 잘 딱딱하게 나오기 때문에 피가 타면은 대변이 그렇게밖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이제 물을 좀 자주 좀 드시고, 화장실 가야 된다고 해서 물을 자주 참 안 드시면은, 예, 더 안 좋게 돼요. 혈압이 더 많이 올라가고 피가 혼탁해져서, 예, 그렇게 해서 좀 일단 챙겨 드셔야 돼요. 지금이 그렇거든요. 예. 치료약이 있어도 치료약이 하지 못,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못하게 하고 있어서 이것이 뭐 어떻게 될지, 어, 이게 국가에서 직접 관리를 해가지고, 예, 판매하게 하실지 어떻게 할지는 잘 몰라요. 예, 검증을 하시면 그것이 뭐 가능한 거니까 그렇게 될 것 같고, 음. 제가 일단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는지 저는 제가 기도를 해보고, 예, 그러고 나서, 예, 어디로 이동하려고 해요. 음. 항상 뭐 지켜봐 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예, 국민분들이, 국민이 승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